정닥터와 착한보험연구소, 조금 그래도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 여러분. 착한보험연구소 1기팀입니다. 우리 보험미. 자, 요분도 충주예요. 보험미. 진짜 이분도 여러분 충주입니다. 내 손 안에 있다. 충주, 문경, 단양, 제천 뭐 이런데 싹 잡 맞지? 예. 10년을 납입해요. 10년을. 그 다음에 5년을 거치해요. 그 다음에 65세 때 연금을 수령하는데 5년 동안 균등 같은 연금액으로 크게 받네요. 근데 연금을 5년 받아. 그죠? 10년 납입, 5년 거치, 5년 수령. 굉장히 연금액이 여러분 어때야 되겠습니까? 10만 원씩 납입한 거니까 5년 수령하면 엄청 많이 받아야 되겠죠. 이걸 왜 이렇게 했을까라고 보면 월 받는 연금액을 크게 보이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 연금은 노후 준비하려고 가입하신 거죠. 맞죠? 자, 소득공제 혜택 때문에 많이 가입해요. 근로자 3명 중에 1명. 뭐 진짜 엄청 많이 가입해요. 해약도 엄청 많이 해요. 그리고 손해 엄청 봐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볼 건데요. 일단 사업비가 있다. 예, 저축성 보험은 사업비를 다 공시하게 돼 있어요. 계약 체결 비용, 계약 관리 비용, 그 다음 해약으로 인한 페널티, 이런 것들을 다 계약 전에 고객이 인지하고 가입해야 되는데 실제 그렇진 않죠. 자, 일단 사업비가 있다. 자, 그 다음에 페널티가 있다. 그 다음에 연금 수령을 하면 연금 소득세를 내야 돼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여러분들 포인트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자, 유배당 상품이에요. 그래서 배당금이 연금 개시 전까지 어느 정도 발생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거는 소득공제 상품이라서 과세표준 구간에 따라서 연소득이 1200만 원, 과세표준에 의거해 가지고 이게 표가 있어. 1200만 원 미만, 뭐 2400만 원인가? 2400만 원 미만, 뭐 4800만 원 미만, 뭐 이렇게 7200만 원 미만, 이런 소득 구간이 있는데 구간별로 연 400만 원을 채워 납입하게 되면 26만 4천 원부터 최대 154만 원까지 연 400만 원 납입 금액 중에서 이게 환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직장인들이 13월 달에 보너스라는 개념으로 굉장히 많이 가입한 상품이에요. 자, 문제점은 뭐냐면요. 자, 보험요정 어서 와요. 자, 문제점은 뭐냐면요. 공시율이 떨어졌죠. 언제보다? 지금 2018년도고, 이거 2010년도에 들어갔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 반토막 이상 떨어졌어요. 자, 공시율이 떨어졌으니까 최저 보증이율이 몇 프로인지 아셔야 될 거고요. 내가 받아가는 연금액이 줄어든 거예요. 계약자 적립금, 연금액, 해약환급금이겠죠. 그게 줄어들어서 매월 5년간 수령하는 연금액이 계약 당시에 안내받았던 연금액하고요. 여기 5년이라고 돼 있죠. 공시율이 하락함으로써 5년 동안 받는 월 연금액이 많이 줄어들었을 부분을 여러분들 다 잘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차피 이거는 오랜 기간 나눠 받으니까 돈의 가치가 더 떨어지겠지. 그죠? 한마디로 이거 5년 동안 나눠 받으면은 뒷목 잡고 쓰러질 수도 있어요. 이거 내가 왜 가입했지? 라고 하실 수도 있는 정도로 돈이 잘 불이가 안 돼요. 돈이 잘 늘질 않아요. 자, 보겠습니다. 2010년도에 가입해서 10년 납입하면 2020년도, 5년 거치하면 2025년도, 5년 수령하면 2030년 이렇게 딱 끝나는 거예요. 아셨죠? 예. 자, 판매 유형. 아, TM으로 계약했구나. 그죠? 녹취가 다 남아 있습니다. 요거 계약 당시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분명히 이 상담원이 해지, 가산세, 기타 소득세 이런 거 얘기 안 했는데 나한테 페널티, 해제 공제 비용 이런 거 얘기 안 했는데 그러면 보험회사에 전화한다. 계약 당시에 녹취를 들려달라고 한다. 녹취상에 이게 과장돼 있거나 허위의 설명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거 보험료 반환이죠. 예, 민원 제기를 해서 기납입한 보험료와 그동안 지급해줘야 될 이자 거의 안 주긴 해요. 원금만 줘도 다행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33만 원씩 5년 동안 나눠받는 것도 금리 변동형이기 때문에 달라진다는 거예요. 실제 금리가 이 당시보다 많이 떨어졌으니까요. 그러면 실제 30만 원이 안 하겠지? 그죠? 아, 별로다. 총액으로 봤을 땐 별로다. 그죠? 1200만 원 납입했는데 총액으로 연금 수령해봤자 제가 볼 때는 1800만 원도 못 받을 것 같은데요? 그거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실제 연금 소득세 떼고 나옵니다. 왜냐면은 소득공제 받았다라고 보는 거죠. 소득공제 받은 거. 예, 토라님 어서 오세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약관을 보면서 이 상품을 좀 확인해 볼게요. 약관을 보는 습관을 여러분들이 꼭 가지셔야 돼요.
왜냐하면 보험증권에는 굉장히 다양한 내용을 다 입력, 기재해가지고 설명해 놓을 수가 없어. 증권은 한 장으로 여러분들 보내주는 거고, 약관 자체에 보험금을 어떻게 주겠다, 계약자는 이런 약속을 지켜라, 만약에 지키지 않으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법률로 돼 있는 게 약관이기 때문에 약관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